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0장 찬양하겠습니다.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심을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회오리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0편 1절에서 7절입니다. 시편 80편 1절에서 7절의 말씀, 구약성경 862면에 있습니다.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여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계시죠? 네. 우리가 하나님께서 백성인 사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그 성경 가운데 등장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듯이 하나님의 백성인 사실을, 그 사실을 이스라엘을 통해서 너무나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주권적으로, 우리 가운데 주권적으로 맺으신 것입니다. 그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영원토록 변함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언을 하셨기 때문에 그 사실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비참한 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언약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그들에게 가장 가혹하고 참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그 불행한 일이겠죠. 하나님께 무관심의 대상, 우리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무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이 그것만큼 이스라엘에게 비참한 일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본문의 시인은 하나님의 진노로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이스라엘의 그 구원과 회복을 위해 탄식하면서 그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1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목자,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로 부르짖습니다. 이것은 마치 언약궤가 이스라엘 민족의 행렬을 그렇게 인도하는 그런 구약의 그 장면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정복 시대까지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렇게 진영의 맨 앞에서 앞세워서 그 언약궤를 앞세워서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그 가운데서 수많은 이적과 승리를 맛보았죠. 오늘 본문의 시인은 그러한 역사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땅 가운데 재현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빛을 비춰달라고 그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2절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보이셨던 주님의 능력을 이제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그렇게 나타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구하고 있죠. 주님의 얼굴빛을 비추셔서 이스라엘이 구원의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 하셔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지 그 구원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겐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함께 오셔서 우리 가운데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그런 일들조차 기대할 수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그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4절과 7절에서 그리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80편의 맨 마지막 절 그 19절에서 시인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반복적으로 그렇게 찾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는 용사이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용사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렇게 시인은 간절히 부르짖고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이 이런 단어 선택을 봤을 때 그들이 처한 상황이 짐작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주변의 그 강대국들에게 위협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위협들 가운데서 시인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만군의 여호와, 그 용사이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일어나시면 아무리 강한 대적의 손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그들의 역사 가운데서, 반복된 역사 가운데서 그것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기에 시인은 하나님께 이러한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과거의 역사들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시면 우리 가운데 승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또 한편으로는 시인은 하나님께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라고 부르짖으면서 진노를 거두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눈물을 흘렸고요. 주변 나라들의 비웃음거리로 그렇게 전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얼굴을 비추시던 그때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은총과 평안이 가득했던 그 상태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이 얼굴빛을 비추시던 그때가 얼마나 좋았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의 회복을 간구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본문에서의 이스라엘의 상황처럼 하나님에게서 혹시나 멀어졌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다면 회복을 위해서, 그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먼저 구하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회개함으로 나아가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구하고 바라고 찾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이 누렸던 그 수많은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주어진 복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들을 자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얼굴을 구하고 찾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그 고난의 연속인 그 삶 가운데서 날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우리의 현실, 이것이 우리의 상황이 아닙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얼굴임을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 하셔야 그 구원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의 얼굴이 항상 우리를 향하고 있어야 우리가 은혜를 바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가 정말 이 사실 가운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의 얼굴은 이미 사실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과거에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바라고 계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함께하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이, 그 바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 나타났지 않습니까? 부활 승천으로 성취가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그렇게 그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시기까지 주저하지 않으시면서 그렇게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도우실 준비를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준비를 딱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리고 구하기만 하면, 회개하면서 엎드리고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도우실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죄된 모습으로부터, 그 죄 가운데 쌓여진 그 모습으로부터 철저하게 구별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치열하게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스라엘에게 가장 비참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대로요, 우리에게 복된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에게 복이었던 것, 그리고 우리에게 복된 것이 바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날마다 구하고 찾고 그렇게 바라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할 수 있는, 바랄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인 것이죠. 그 소망을 붙잡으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비참한 것은 언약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것임을 하나님 우리가 잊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정말 긍휼이 넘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를 향해 그 얼굴을 돌리지 않으시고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 그 이름 아래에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그 권세로 하나님께 나아갈 그 자격들을 주셨음을 하나님 우리가 또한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예수 그 이름, 그 소망의 이름을 붙잡으며 오늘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죄 가운데 철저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그렇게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상황이 공식적으로는 거리두기가 해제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또한 바라고 기도할 것, 하나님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사람들의 그 안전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 안전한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영광 올려드리며 그렇게 날마다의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영광의 시간들이 오늘 하루도 계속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